안녕하세요. 율쓰TV의 율스입니다. 이번에 해볼 거는 시청자분들이랑 카파킹하기인데요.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. 일단 시작했다고 할게요. 일단 시작했는데 지금 완전 지금 다 난리가 났어요. 지금 뭔 상황인지 모르겠는데, 아니 일단 여러분들 살려주세요. 갇혔거든요. 일단 어디 갈 건지 물어볼까요? 일단 어디 갈 건지 물어봤는데 조금 멀거든요. CT2 갈게요. 일단 찍어야 돼가지고. 일단은 들어갑시다. 와, 어벤져스인가? 와, 어벤져스 assemble. 일단 출발할게요. 출발. 일단 터널 타고 가야 되겠죠? 마도? 저 길을 잘 몰라요. 아니 왜 막으시지? 일단 출발해가지고 터널에서 봅시다라고 했거든요. 뭐지 저거 뒤에? 일단 물어보네요. 영상을 찍고 있냐고 물어보는데 차가 너무 느려요. 차가 너무 느려요. 일단 나 면이로 대답했고 시당.
선집이요? 선집으로 옮기기로 했습니다. 시티2 가기로 했는데 일단은 선집 가도록 할게요. 일단 시청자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. 아무튼 유턴해서 선집을 가도록 할게요. 일단 선집으로 다 가셨으면 하네요. 선집 도로에서 만나자 합시다. 고속도로. 일단은 흩어져야 될 것 같아요. 선집에서 일단 모두 모입시다라고 했거든요. 한 번에 모이는 건 안 될 것 같아요. 일단 선집에서 모두 모입시다라고 했는데 일단은 저라도 <laughs> 먼저 빨리 가도록 할게요. 아무도 모르겠지? 에이, 분노의 질주 더 세븐 엔딩 <laughs> 장난해요? 잠깐만. 뭐라는 거지? 좀 저를 많이 예, 율주님이라고 하면 대답 안 합니다. 왜 새삼스럽게 율주님이에요? 차 바꾸고 온다고요? 기다릴 수가 없는데요? 저 이미 가고 있는데요? 안 돼요. 왜 저 차? 날 추월했어. 왜 저래 빨라? 뭐야 이건? 또 차교하지 않는데? 음? 이게 선집길 아닌가? 어? 선집 길이 바뀌었구나. 원래 이걸 했지. 예, 오, 드리프트. 아, 살려줘! 아니, 왜 자꾸 저한테 차를 사달려 하시는 거죠? 아니, 저는 그냥 나눔 유튜버인데 제가 언제 차를 사드려야 되죠? 왜? 제가 왜 차를 사드려야 돼요? 나눔 유튜버면 뭐 어때서요? 아니, 이럴 때는 단호하게 거절해야지. 저를 호구로 하나 해요.
주차 좀 바꾸고 와도 되나요? 라고 물어봤는데, 아, 그냥 돈 없어요 라고 할게요. 차 좀 바꾸고 올게요 이라고 말했거든요. 일단은 이걸로 바꾸고. 아, 제가 한 유튜브 하지 않습니까? 예, 이걸 타고 갑시다. 기가 살 것 같네요. 예, 저도 이 정도 차는 있습니다. 한 번도 안 쓴 차지만 어쨌든 한번 오늘 써볼게요. 아, 그리고 이건 잘난 척 맞습니다. 아, 정말 저는 귀엽고 큐티하고 프리티한 도률입니다. 저는 정말 너무 귀여워요. 저는 정말 너무 귀여워가지고 시청자분들이 깜짝 놀랄만한 큐티 프리티랍니다. 아, 현타와. 제가 그 핸드폰을 이제 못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율방!